혹시 지금도 몸무게 빼고 계시나요? 지금부터는 몸의 구성에 집중하세요. 저희가 주시해야 할 것은 몸무게 수치 자체가 아니라 몸 안에 근육이 얼마나 있고 체지방은 얼마나 되는지입니다. 거울을 보며 어디가 좀 늘었네 하고 막연히 생각하기보다는 인바디 측정과 같은 방법을 주기적으로 활용하여 몸의 근육과 지방 비율을 확인해 보시는 것이 큰 도움이 됩니다. 이를 통해 회원님께서 실제로 개선해야 할 부분이 무엇인지 명확히 파악하실 수 있습니다. 일. 운동하기. 특히 근력 운동은 정말 필수적입니다. 근육량 감소를 막고 탄탄한 몸을 만드는 데 가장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헬스장 방문이 부담스러우시다면 집에서 아령이나 맨몸 운동, 계단 오르기와 같은 가벼운 운동부터 시작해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걷기와 같은 유산소 운동 또한 혈관 건강에 매우 유익하다고 합니다. 이. 단백질 충분히 섭취하기. 근육을 유지하고 생성하는 데 단백질은 매우 중요합니다. 닭 가슴살, 살코기, 달걀, 두부와 같이 양질의 단백질 식품을 매끼 충분히 챙겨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삼. 통곡물과 채소, 과일 충분히 섭취하기. 흰쌀밥 대신 현미, 귀리 등 통곡물을 섭취하시면 포만감이 오래 지속되고 몸에도 더 이롭다고 합니다. 채소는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장 건강에 좋고 수분 함량이 높아 포만감을 느끼게 하여 다른 음식 섭취량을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사. 급격한 감량보다는 꾸준히 노력하기. 일주일에 영 점 오 킬로그램 정도의 감량 목표를 세우고 육 개월 동안 본인 체중의 오에서 십 퍼센트를 줄이는 것이 가장 이상적이라고 합니다. 너무 조급하게 체중을 감량하려다 보면 오히려 영양 불균형이나 우울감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오. 간헐적 단식 고려해보기. 열네 시간에서 열여섯 시간 정도 공복을 유지하는 간헐적 단식 또한 체중 관리에 도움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저녁 식사를 여덟 시쯤 마치고 다음날 아침 식사를 다소 늦게 시작하는 방식과 같습니다. 이 방법은 회원님의 몸 상태에 맞춰 전문가와 상담 후 시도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육. 수분 섭취하기. 물을 자주 섭취하시면 몸속 노폐물 배출에 좋고 불필요한 배고픔을 줄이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칠. 충분한 수면하기. 수면이 부족하면 식욕을 자극하는 호르몬이 증가한다고 합니다. 건강한 체중 관리를 위해서는 충분한 수면 또한 중요합니다. 우리 아놀자 회원님, 지금 당장 무언가를 크게 변화시키려고 하기보다는 오늘부터 실천할 수 있는 작은 변화부터 시작해 보시는 것은 어떻겠습니까? 맛있는 음식을 균형 있게 섭취하시고 가볍게 산책도 하시며 좋아하는 음악을 들으며 기분 좋게 하루를 시작하고 마무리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건강한 습관을 만들어 가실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더 새롭고 유익한 더 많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